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알쌤입니다.
그알쌤입니다. 궁금이 마요입니다.
네, 살찐자로 돌아온 전불리입니다.
아, 네.
<laughs>
뭔가 허전하네요.
허전하네요. <laughs> 네.
허전해요.
골공 중이셔가지고.
네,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함께하기에 소망하면서.
오늘은 어떤 그림이죠?
네, 오늘은 이제 밀레 그림으로 이제 함께하겠는데, 첫 번째 밀레 이삭줍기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네, 이번 주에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볼 내용은 산상수훈 중에서 다섯 번째 긍휼에 대한 부분입니다. 산상수훈 내용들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애통, 의, 긍휼, 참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데 긍휼이라는 단어를 살펴보시면 GBS 인도자 교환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범하게 동정을 하는 것이나 불쌍히 여기는 차원과는 다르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라는, 그 다음에 목적 있는 의미를 가지는 것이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화가를 꼽으라고 한다면 프랑스의 화가였던 장 프랑수아 밀레라는 화가인데요. 이삭줍기라는 한번 그림을 보시면 이 그림이 목가적이고 전원적인 아주 평화로운 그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이 그림을 그렸을 때 밀레는 빚의 독촉을 받았던 그러한 궁핍한 환경이었고, 심지어 자녀들에게 음식도 못 주는, 그리고 땔감조차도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살 충동도 여러 번 느끼고 자신을 한심하게 생각했던 그런 상황에서 주변에 있었던 연약한 또 가난한 농민들을 바라보는 애환의 시선으로 그린 그림인데요. 두 여인은 90도로 허리를 숙이고 이삭을 줍고 있고, 오른편에 있는 한 여인은 손을 잘 보시면 무릎에 손을 대고 있습니다. 허리를 숙일 수도 없을 만큼 꾸부정한 자세로 이삭을 줍고 있는데요. 평화로운 그림이 아니죠. 뒤를 보시면 여인들 뒤편으로 아주 산처럼 쌓여있는 수확물들이 보이고 말탄 사람들이 이걸 지키고 있는 그림이에요. 이 당시 농민들의 어려운 상황들을 따뜻한 시선으로 이렇게 그리면서 밀레는 기도와 말씀, 특별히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신앙으로 이겨내려고 노력을 했던 화가였습니다. 밀레의 시선을 그대로 이어받았던 화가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빈센트 반 고흐라는 화가였는데요. 밀레가 신앙으로 이렇게 어려움들을 이겨내려고 했던 또 다른 그림을 소개를 한다면 만종이라는 그림입니다. 이제 저녁 시간에 두 부부가 기도하는 모습이 평화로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만종을 그릴 당시의 밀레의 상황도 넉넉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곤궁한 상황이었고요. 이 그림이 헐값에 팔려서 자존심 상하고 마치 자신이 벌거벗은 것 같다라고 그렇게 편지를 썼던 기록도 있습니다. 살바도르 달리라는 화가가 루브르 박물관에서 밀레의 만종을 봤어요. 그런데 깜짝 놀랐던 부분이 덧칠한 흔적을 이 살바도르 달리가 발견했던 거죠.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봤을 때 만종에서는 두 부부 사이에 수확한 감자가 있고요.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장면인데 그 위 덧칠한 장면을 살바도르 달리가 경악을 한 겁니다. 이게 감자의 모습이 아니라 사각형 모습을 이렇게 본 건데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투시한 결과 처음에 1856년에 이 만종을 그릴 당시에는 감자가 아니라 죽은 아기를 그 땅에 묻고 있는 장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이 두 부부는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처절하고 절박해서 가슴 아픈 마음으로 자녀를 땅에 묻으면서 가슴에도 묻는 그 상황을 밀레는 포착을 했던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위에 덧칠을 하고 최종적으로 1859년도에 완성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건가요? 고통으로 신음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뒤에 교회도 따로 이렇게 그려 넣음으로써 신앙으로 이겨낼 것을 밀레는 이 그림을 통해서 보여준 거죠. 이러한 시선들, 긍휼의 시선들이 바로 세상을 바꿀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고요? 그 가난했고 무명이었던 화가가 고흐를 변화시켜서 고흐의 그림이 그대로 그런 시선을 이어받았고요. 그러한 그림들이 세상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작은 긍휼의 관점들이 세상을 바꾸는 작은 씨앗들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긍휼의 시선을 응원합니다.
첫 번째 밀레의 이삭줍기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이 그림을 보니까 저는 성경에서 룻 있잖아요.
네.
요번에 저희 도서관에서 새로 신상으로 산 신상이라니.
5월의 신책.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신작 도서. 룻에 보면은 우리 이삭 줍기 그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걸 보면은 이제 이삭 줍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이삭이 작잖아요.
음,
이거를 이게 쬐깐한데 이거 하루 종일 주우려면 정말 힘들고, 이 그림에서도 보면은 이거 막 90도로 우리 여인들이 너무 힘든 상황이잖아요.
음, 네.
이거 너무 고된 작업임이 틀림없습니다. 룻이 베들레헴에서 온 이방 여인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 성경에서는 우리 션니 있잖아요. 션니 나오미도 같이 가서 해주면 좋은데 룻 혼자 <laughs> 가서 일을 하잖아요. 보아스라는 우리 주인을 만났는데 말씀 열심히 들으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보아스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초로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의 예표.
그리고 이 보아스가 룻에게 지금 헤세드를 베풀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불쌍히 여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구원으로 인도하는 계획이 보아스 속에 지금 숨어져 있잖아요. 룻기 2장 9절에 보면은 이 지역이 지금 사막 지역이라서 물을 구하기가 어려운데 보아스가 물을 막 줘요. 막 긍휼의 마음으로 주고 심지어 도시락 당연히 없잖아요.
음,
가난해서. 그런데 자기 도시락을 주는데 거기 표준 새번역에 보면은 빵에 초를 찍어 먹으라고 하는데 여러분 초 무슨 초일까요? 음식의 달인 우리 전부님 계시는데 빵을 찍어 먹는 초 그것은 무엇일까요?
발사믹 식초?
네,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우리 룻 언니가 발사믹 <laughs> 식초의 빵을 드시고 계세요.
음, 어,
요즘 사람 같죠?
음,
그리고 저녁 때까지 한 에바 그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나오미한테 이제 오게 되는 거죠. 저는 또 이 그림을 통해서 바로 이제 룻하고 연계해서 이렇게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이 그림 보면서 저도 룻기가 생각이 났어요. 네네. 네.
네네네.
저는 이제 이 그림 보면은 그 여인들의 피부색이랑 옷색이 돼지, 신의 축복을 받은 돼지와 색깔이 비슷해요.
음,
이들의 등과 또 이렇게 45도쯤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이 여인분의 등에 빛이 비춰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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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신의 축복을 받는 듯한 이제 그러한 이제 그림의 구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이렇게 자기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살아가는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있다라는 지금 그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 밀레 또 다음 작품 만종 이제 그림인데, 만종 보니까 우리 전블리님 식탁 앞에 있는 그림 아닙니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저희 집에 걸려있는 그림인데, 제가 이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음,
이 그림을 보면 저는 되게 경건함과 신성함을 많이 느꼈어요.
음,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홈스쿨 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쓰는 거에 있어서 루즈해 주려면 한없이 루즈해 줄 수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 그림을 볼 때 그 노동에 대한 신성함, 하루를 살아가는 거에 대한 그 신성함에 대해서 경건하게 다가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도 좀 이렇게 살아보자라는 <laughs> 마음으로 이제 그러한 그림을 이렇게 그렸죠.
아,
저는 이 그림에서 긍휼에 대해서 많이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 밀레의 삶을 보면서 좀 생각이 됐던 게 밀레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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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그림을 잘 그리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장남이었어요.
아,
근데 가난한 집의 장남이 그림을 잘 그리면 어떻게 될 농사해야 돼.
안 돼, 안 돼. 미대 못 보내. 안 돼, 안 돼, 안 돼.
농사 지어야 돼요.
너무, 음,
<laughs> 그런데 아버지가 이제 밀레의 재능을 알아보고 근처로 이제 미술 공부를 하게끔 그렇게 보내요.
음, 음. 유아?
예, 예.
어,
공부를 하다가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와서 이제 할머니에게 저는 이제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고 제가 장남인데 농사를 짓겠습니다.
음, 음,
가정을 돌보겠습니다라고 하니까 할머니가 아니다라고 너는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서 다시 공부하러 보내요.
음. 아, 다시 유학길에.
그러니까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잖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장남이 그 가정을 책임지잖아요.
그쵸. 가장이 돼야죠.
그런데 여기에서 좀 밀레는 긍휼이 무엇인지 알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긍휼의 마음, 헤세드.
예, 본인이 이제 받았던 거죠.
음, 음,
할머니와 가족이 밀레를 그렇게 지원해주는 사랑도 있었지만 이 안에는 긍휼도 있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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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끝없는 성실함과 반복적인 성실함이기 때문에 고향으로 갔을 때 할머니의 말이 생각나서 다시 이제 그림을 그리기로 해서 그때 바르비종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네, 만족, 이삭줍기 이게 다 바르비종이 배경이에요.
바르비종. 음, 오,
만종을 보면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어쩌면은 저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제가 이제 이렇게 봉사하는 가정에 그 아이 보는데 이제 장애가 의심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어서 이제 어제도 갔다 왔는데 같이 갔던 간사님하고 얘기를 했던 게 저희는 그냥 얘들 정말 정신없이 키웠다라는 생각밖에 안 했는데 아 그냥 그렇게 컸던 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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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성실하신 돌보심 없이 의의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성실함을 더하는 게 긍휼이라고 이제 그렇게 목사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긍휼함 가운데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정말 그거를 알겠구나.
음,
그 생각, 밀레는 정말 그걸 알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네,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밀레의 낮잠 그림이 있습니다.
네.
이 그림을 우리 빈센트 반 고흐가 정말 많이 모사했다고 하죠. 그래서 보면은 90번이나 모사를 했다고 해요. 우리가 존경하는 예술가를 할 때 오마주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화가니까 모사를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크리스천의 관점으로 봐서 우리에게 왜 긍휼이 필요할까요, 존블리님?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긍휼을 입은 자잖아요.
저기,
밀레도 긍휼을 입은 자로서 농부들이나 긍휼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긍휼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그것을 행해야 되지 않을까, 이 긍휼을 흘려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리가 좀 값없이 받은 주님의 아가페 사랑 있잖아요. 조건 없는 사랑과 우리의 또 받은 구원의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스티그마, 그러니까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또 일상 속에서도 긍휼의 시선으로 우리가 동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모든 사람들을 또 바라보고, 특별히 요즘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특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저희는 그알쌤이었습니다.
그알쌤이었습니다.